시승격 70주년을 맞아 1000만 관광객이 찾는 고품격 생태관광 거점 도시로 나아가기 위하여 2019 순천 방문의 해를 지정하였습니다. 방문의 해를 맞이하여 좀 더 특별한, 좀 더 새로운 순천 여행을 만들어갑니다. 언제 어느 곳을 방문하더라도 즐거운 순천. 행복이 가득한 순천. 관광과 문화, 4차 산업이 만나 새로워지는 순천. 순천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유롭고 싶을 때, 여유가 필요할 때, 치유받고 싶을 때, 귓가를 스치는 바람이 나지막히 속삭입니다. 순천으로 가자! 하늘의 뜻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도시 순천. 이 도시를 걷다 보면 행복해지는 법을 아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행복은 이렇듯 발견하는 것입니다. 순천에서 멈춤과 비움의 지혜를 찾아보세요. 세월이 흘러도 천년을 한자리에 머물며 우리를 기다린 풍경 속에는 비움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멈춰버린 시간 속을 여행하며 옛 사람들의 위대한 유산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강과 바다, 그리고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생명의 땅에서 신의 미소를 느낄 수 있는 곳. 순천에서 체험의 기쁨을 누려보세요. 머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세계 최고의 연안 습지. 모든 순간이 찬란한 꽃처럼 피어나는 정원. 마음을 위로해주는 따뜻한 음식이 깊은 감동과 감성으로 채워드립니다. 사소한 순간이 드라마 속 한 장면이 되고 평범한 일상이 축제가 되는 도시. 저무는 순간마저 아름다워 추억으로 물드는 순천. 노을빛 바람이 다시 내게 말을 건넵니다. 정말 잘 왔어 라고.
힐링이 필요할 때, 행복해지고 싶을 때 순천으로 오세요. 순천에 오시면 지금 이 순간을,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사랑하게 됩니다. 2019 순천 방문의 해.